안녕하세요. 출발부동산여행의 정준모입니다. 오늘 갈현동, 은평구 갈현동을 보여드리려고 나왔어요. 은평구 갈현동은 연신내역을 접하고 있고요. 이 연신내역, 이제 연신내역을 바라봤을 때 좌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연신내역은 지금 현재 대조동도 접하고 있고 갈현동도 접하고 있고 북쪽으로 불광동도 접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갈현동 지역을 볼 겁니다. 갈현동 같은 경우에는 연신내역에서부터 구산역까지 쭉 이어져 있고, 여기 유흥시설이란 표현이 그렇고, 어떤 로데오 거리라고 하죠. 이제 술집하고 옷걸이, 옷집들이 이제 많은 거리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은평구 지역에선 그래도 이 상업지역, 이제 이런 먹거리 지역이 이렇게 크게 형성되어 있는 데는 거의 연신내역에 있는 갈현동이 제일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많이 모이게 되죠. 자, 지금 정면에 저희가 연신내역이고요. 오른쪽으로 대조동이고 왼쪽으로 갈현동입니다. 이제 갈현동 로데오 거리로 들어갈 텐데요. 로데오 거리에는 젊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지역이고, 연세가 좀 있거나 중장년층 분들은 여기서 좀 솔직히 놀거리가 별로 없어요. 젊은 사람 위주로 아무래도 많이 가게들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연신내역은 여기 지금 여기 영상에 보이죠? 왼쪽으로 한 블록까지는 상업지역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 2종하고 3종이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 대부분 다 2종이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메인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오른쪽 한 번 더 들어가서 거기도 더 큰 메인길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갈현동 저 뒤쪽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 길로 이동을 하십니다. 마을버스도 다니고요. 지금 시간이 11시 40분 정도 됐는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 요 앞에는 지금 여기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면은 갈현 초등학교가 있고요. 이렇게 가게들이, 여기는 그나마 조금 적은 편이에요, 가게들이. 자, 로데오 거리를 한번 돌아볼게요. 어떤 모습인지.
여기가 진짜 먹자 골목입니다. 좌우로 식당들, 술집들, 옷가게, 웬만한 이제 가게들이 다 이쪽에 몰려 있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청구성심병원이고요. 좀 오래됐어요, 이 병원. 그래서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청구성심병원 하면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대략 파악을 합니다. 좀 오래된 병원이기 때문에 좀 유명하죠. 지금은 구파발 쪽에 성모병원이 생겨가지고 조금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안쪽으로는 주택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금액이 낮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연신내역 3호선을 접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입지도 역과의 거리도 가깝고 입지가 좋기 때문에 금액이 낮지는 않아요. 근데 조금 이제 소음은 좀 많이 발생되겠죠, 이쪽으로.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어느 정도 이제 상권이 많이 이제 좀 축소가 돼요. 뭐 이런 술집들이 많이 안 보이시죠? 이제부터는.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조금 이제 완전히 주택가로 이제 형성되는 거고요. 저는 이쪽으로 좌회전을 받아서 갈현1구역 재개발 지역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이 방금 지나가는 오른쪽이 갈현 1 주민센터고요. 조금만 올라가면은 이제 갈현 1구역 섹터가 시작이 됩니다. 그쪽에서. 지금 갈현 1구역은 작년 1월 달에 사업 시행 인가가 났어요. 이쪽에. 여기 같은 경우는 72,000평 정도 되고요. 대략. 그리고 앞으로 32개 동 한 4,000세대 이상 조금 넘게 들어올 예정이에요. 규모는 대단지로 들어옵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갈현로 위쪽에 위치한 지역이라서 지형 자체가 약간 언덕이 시작돼요. 이쪽에서부터. 지금 제가 가는 길은 그나마 양호한 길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골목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차로 다니기 힘들 정도의 길이 나옵니다. 이렇게 차들이 다니기 쉽지가 않죠? 어우, 경사도가 엄청나네요, 여기가. 자, 그만 올라가고 유턴을 하던가 저쪽으로 좀 빠져나갈게요. 빠져나갈 길이 있나 모르겠네요, 여기.
저 멀리 앞에 북한산이 보이죠? 어이구, 경사도가 이게 엄청나요. 여기가 지금요. 영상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 갈현동 같은 경우에는 갈현 1동, 갈현 2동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그 안에서도 갈현로를 중심으로 저 연신내역 쪽, 그 통일로래 저기 연서로 쪽 방향에 평지 있는 갈현동이 있고요. 이쪽 갈현로에서 이제 서북쪽이 되겠죠. 이쪽으로는 약간 언덕지고요. 구획이 잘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갈현동이 있어요. 그래서 갈현 1, 2동으로 호불호가 있는 게 아니고 갈현로를 중심으로 이쪽 언덕 쪽에 있느냐 저쪽 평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금액도 달라지고 땅 금액도 달라지고 주택 금액도 달라져요. 갈현로 이쪽 언덕 쪽에 있는 신축이 빌라가 나오게 되면 아직까지도 3억 이하까지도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입지가 조금 이제 빠지는 경우. 근데 무조건 저쪽 이제 평지 쪽으로 가게 되면은 3억은 무조건 넘습니다. 그리고 현장도 거의 없고 대부분 나오는 게 이쪽 언덕 쪽, 갈현로 서북 쪽, 그 건너편에 신축 빌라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지금 사업시행 인가가 났기 때문에 관리처분, 사업시행 인가가 난 지 한 1년, 거의 2년이 다 돼가고 있죠. 조금 있으면은 관리처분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쪽에.
제가 지금 들어선 길이 여기가 갈현로라고 해요. 갈현동을 관통하는 길인데요. 쭉 이어져 가지고 저 구산동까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구산동을 통해서 신사동까지 계속 가죠. 이 길이. 이 길 따라 쭉 가면은 수색이 나와요. 길 자체가 편도 1차선이기 때문에 많이 막혀요. 이 길은. 지금 다시 로데오 길로 들어왔어요. 지금 왼쪽에 갈현초등학교고요. 로데오 길 저기 상업지역하고 그 로데오 길을 제외하고는 요 오른쪽 깊이 들어가게 되면 평당 한 2천 정도 내외가 되고요. 이 로데오 길 같은 경우에는 상업지역을 제외하고는 3천에서 4천 정도 대략입니다. 대략 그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상업지역 같은 경우는 최고 1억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물론 이제 매물이 나온다는 표현은 아니고요. 그 정도 금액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길이 많이 좁네요. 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구산역 방향이고요. 이쪽으로 조금 내려가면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완전 주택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딱 12시가 되는데 유동인구가 꽤 많네요, 여기도. 자, 연신내와 가까운 갈현동은 이런 모습이고요. 계속 내려갈수록 구산역과 가까운 이제 갈현동에 들어가고 갈현 2동에 이제 포함이 되는 거죠. 이쪽으로. 이쪽 아래쪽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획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갈현로를 넘어가게 되면은 길이 좀 구획이 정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이동이나 도보 이동이 조금 불편하고, 그쪽 자체가 또 약간의 이제 언덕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 앞에는 역촌시장이라고 하는데요. 과거 재래시장이었지만은 지금은 거의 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시장 기능은 거의 없고요. 그냥 제가 봤을 땐 그냥 저 간판만 설치되어 있고 시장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냥 이름만 역촌시장, 갈현동에 있는데 역촌시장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참 희한하죠, 그게. 자, 여기는 거의 구산역까지 내려온 거예요. 지금 저 앞에 큰 도로 바로 오른쪽에 구산역이거든요. 자, 갈현동은 특징은 연신내역과 접해 있는 갈현동 로데오 거리가 있다는 거 하고, 그리고 갈현 1구역 재개발 지역이 있다는 거, 그리고 갈현로를 중심으로 아래쪽, 지금 여기가 연서로죠. 연서로를 접한 쪽은 평지고 구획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비싸고, 갈현로를 넘어가면은 서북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구획도 정리되어 있지 않고 재개발 지역도 있고 언덕 지역이라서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는 점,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가 연신내역을 중심으로 대조동을 한번 봤으니까는 갈현동도 지금 찍었고, 자, 불광동을 한번 볼게요. 불광동은 불광역서부터 구파발 가기 전까지가 다 불광동이라서 상당히 길어요. 그 중에서도 연신내 주변의 불광동을 한번 볼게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